안녕하세요. 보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차량입니다. 화이트 색상의 yellow wrapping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카본 스포일러입니다. 타이어가 교체된 차량이고 휠 타이어 이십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오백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입니다. 하이패스입니다. 블랙박스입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